2월 9일, 자, 여기 오후 사진입니다. 오후 사진. 자, 아시 색깔 나죠? 아시 색깔이 이때가 참 중요한 시기예요. 어떤 시기냐? 뿌리를 어떻게 빼내줄래? 음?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죠. 뿌리를 어떻게 빼느냐에 따라 그 다음 엇가리 두분리 이 흐름이 좀 더 잘 된다. 왜? 결국은 뿌리가 나가면 신초가 나오는 거니까. 자, 이런 시스템. 농사는 단계입니다. 단계. 근데 사람도 단계예요. 단계. 10대, 20대, 30대 이렇게 단계를 거쳐가야 돼. 그래야지 크게 데미지를 안 받아. 확 성장을 해버리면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계속 기준 잡아야 돼요. 하여튼 제 전화를 못 드렸다. 물 빼야 돼요. 그리고 골물 줄까 말까 판단해야 돼요. 여기 입구래요. 입구. 입구. 요게 수정 날짜에 따라 이제 색깔 나는 거지 그거에 따라 뿌리 차이가 큽니다. 색이 나면 자, 웬만하면 주춤해. 근데 색이 나도 주춤 안 한 농가들은 결국은 뿌리가 많다는 뜻이에요. 응? 그렇게 보면 돼. 자, 하우스 하우스 사이. 얘도 색깔 나잖아. 그지? 색깔이 난다는 건 정말 중요한 기준점이에요. 어? 체내에 뿌리에 변화가 오겠다 이런 얘기. 이게 주춤했다 가는 겁니다. 주춤했다가 계속 가면 이 순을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 주춤하는 게 맞긴 맞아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뿌리를 어떻게 계속 빼내 주겠느냐 그런 표현. 어느 한 부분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전체적인 단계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 단계를 가지고. 제가 지금 엄청 유튜브를 착하게 한번 찍어본다고 하는 중인데, 자, 하여튼 그래요. 해봅시다. 단계별로, 단계별로. 자, 됐고. 자, 어때요? 넘어갈 것 같아요. 자, 벌 넣어놨다. 그리 벌을 넣었으면 그에 걸맞는 뿌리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에 걸맞는 뿌리를. 어때요? 계산 나왔습니까? 보자. 천장. 천장 닫혔나? 열렸나? 이게, 오후 3시니까 닫혔을 수도 있겠다. 근데 온도 보고 열려도 됩니다. 지금 닫는 시간이, 온도가 한 25도 이짝저짝 하면 안 됩니까? 계속 늘려야 됩니다. 계속. 연동의 단점은 이거야. 습이야, 습. 이게 다 습이야, 다 습. 그리 환기가 좀 더 중요한 것 같다. 또랑물이에요. 또랑물. 또랑물을 준다 안 준다가 문제가 아니고 줬을 때 이 장단점이지. 자, 이게 또랑물에서 물을 못 줬어. 그럼 여기가 자꾸 세모제비가 돼요. 세모제비가. 왜 대표? 뭐 뿌리 좀 상하면 어떻노? <laughs> 아, 본인이 판단해요. 제가 어떻게 이걸 판단합니까? 일단 물은 줘야 됩니다. 안 주면 다 세무제비입니다. 그죠?
다시 얘기합니다. 저는 성주참외를 선택한 내 후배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꼭 나이가 저보다 이제 많다고 후배가 아니고 제가 17년 차잖아요. 그러면은 뭐 17년 밑으로는 다 <laughs> 제가 선배지. 어? 그지? 이런 느낌? 표현은 좀 과하게 했어요. 이제 제가 이제 42살이니까 저보다 선배님들은 저를 무조건 도와줘야 된다. 근데 이제 후배님들은 열심히 봐라. 그건 어쩔 수 없지 않나? 내가 선배인데. <laughs> 진짜 풀어줘야 돼요. 베풀어야지 우리 애들이 좀 더 나아져요. 지금 세상 살기 얼마나 힘든데요. 그래 살아왔잖아요. 그래 좀 베풀어줘요. 응? 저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선배님들 좀 베풀어 주세요. 비료 좀 팔아주세요. 선배님들이 도와주셔야 제가 먹고 삽니다. <laughs> 이런 얘기. 아, 여튼 그래요. 이게 그냥 단순히 이겁니다가 아니잖아요. 이게 정말 농가 다녀보면은 이 사람들 만나보면 이게 많은 게 진짜 다 이게 접목이 돼야 돼. 사람도 알잖아. 게으른 사람이 많은 거. 그게 다 접목이 돼야 돼. 그리고 진짜 식물을 봐야 되고. 여기 봐봐. 여기 신초랑 그리고 이게 신초의 개수도 좀 세려 봐봐요. 여기 지금 신초 힘이 있는 신초가 있나? 없잖아. 그럼 여기가 뜨겁다라는 얘기잖아요. 이런 기준점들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 하여튼 그래요. 진짜 농민들이 좀 알아야 돼. 그래야지 선을 넘지. 저는 그런 역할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감정을 많이 얘기하는 거지. 어쩔 수 없잖아요. 아, 근데 뭐 중요한 건 뭐 그래도 많이 보시는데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보면 도와줘야 된다. 그게 상식입니다. 상식. 자, 그런 표현. 자, 그리고 물도 말이요. 얘가 센터잖아요. 센터에 계속 주면 여기 가습이 걸려요. 그래, 봐봐요. 아, 1번, 1번. 이게 세 줄을 꼭 줘야 된다면, 자, 이런 식으로. 이거 중간에 띄우란 얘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이 양옆에를 어쩔 수 없이 줘야 된다면 이 중간만이라도 좀 띄어서 줘라 이런 얘기예요. 왜? 가습이니까. 여기 주기에는 여기 있잖아. 이불 덮이면은 여기가 추울 수가 있으니까 뿌리가 빠지면 춥잖아요. 그래서 좀 더 온도가 높아지면 풀라는 뜻이에요. 이해됩니까? 어색하잖아요. <laughs> 자, 하여튼 그런 얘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쪽이 좀 더 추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물 주는 것도 좀 자제하셔야 되고, 큰 하우스들은 저기도 순이 잘 나갑니다. 왜? 왜? 뜨겁겠지? 뜨시겠지? 그죠? 저게 이제 온도 조건이요. 그리고 봐봐요. 이거, 이거, 이거. 굽힌 거예요. 그죠?
자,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됐다 뭐. 이렇게 가면 되죠 뭐. 얘네가 이제 물질하면 됩니다. 이건 뭐지? 아, 신초가 멈췄다 이런 뜻이겠네요. 자, 안 멈추면 좋아요. 그지? 이게 제일 좋은 얘기인데, 자, 멈춘단 말은 그만큼 뭔가 장애를 받은 거예요. 그게 뿌리 장애든 지상부 장애든 결국은 장애를 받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제대로 안 찍혔나? 벌은 넣으셨죠? 이게 <laughs> 이 뭐지? 1대, 2대, 2대, 3대인데 지금 3대까지 달려있어요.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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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벌을 넣었었죠. 자, 이 다음 다시 신초를 계속 뺄 자신이 있습니까? 저는 AI입니다. 자, 2, 4, 6 이런 느낌. 자, 여기서 이제 물질을 잘하면 됩니다. <laughs> 자, 그렇습니다. 먹은 잎은 좀 상했는데요. 알다시피 의미가 없습니다. 이 원순이 잘 나오면 됩니다. 됐다. 저게 무슨 이유 때문에 저렇게 됐을까요? 이게 근데 이게 이 시기의 문제인 거예요. 저 시기에 바람을 맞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 시기에 하여튼 이 뿌리에도 문제가 올 수도 있고, 근데 이 신초가 잘 나가기 때문에 관계 없습니다. 저기 연결된 이제 아시가 색이 좀 덜 나든지 그런 장단점이 있겠죠. 지나가는 겁니다. 신초만 잘 나오면 돼요. 그러면 그게 문제가 없어요. 됐다. 여기까지네요. 자, 요게 이제 2월 9일 사진입니다. 자, 여튼 저는 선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후배들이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정말 힘듭니다. 하루에 15군데 다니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 <laughs> 정말 많이 듭니다. 근데 합니다. 15군데 다닌다고 해서 비료가 다 팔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합니다. 왜? 저는 선배니까. 도와주십시오, 선배님들.